이혼한 전 배우자로부터 자녀 양육비를 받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법원 회생위원 출신 법무사 최옥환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들, 어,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자녀 양육비에 대한 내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법무사님, 이혼한 전 배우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할 경우 자녀 양육비를 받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회생법원은 이천십팔 년부터 장래 양육비 청구권을 개인회생재단으로 보고 회생위원을 통해 양육비를 개인회생 채권자인 양육비 채권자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회생에서 양육비를 인정받으려면 신청서 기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개인회생재단 채권은 일반 개인회생 채권이 아니거든요. 채권자 목록에 기재할 필요 없고요. 단지 변제계획안 중 개인회생재단에 대한 변제란에 기재를 하시면 되고요. 양육비는 자녀가 성년되기 전까지 매월 이렇게 발생하잖아요. 변제계획안의 변제 기간 동안 매월 양육비에 상당하는 그러한 금액을 정기적으로 납부하는 내용으로 변제계획안을 작성을 해서 법원에 제출을 하면 됩니다.
만약 양육비를 지급하여야 하는 채무자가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는 경우에 장래 양육비에 대해서는 자녀가 성년이 되기 전까지 개인회생 절차에서 매월 양육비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이해가 되었는데요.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 전에 이미 발생한 과거 양육비 채권도 동일한 방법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과거 양육비 채권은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개인회생재단 채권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이제 일반 개인회생 채권과 동일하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변제 계획안의 일반 개인회생 채권과 같은 방식으로 이제 변제받을 수 있는데요. 개인회생 신청 전에 발생한 이 미지급된 양육비, 이거는 채권자 목록에 기재를 해야 됩니다.
과거 양육비는 장래 양육비와는 달리 일반 개인회생 채권과 동일하다면 개인회생 절차에 변제받지 못한 나머지 채권은 받을 수 없겠군요.
그렇습니다. 자, 안타깝지만은 과거 양육비는 변제 계획안에 따라 그 일부만 변제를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금액, 이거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개인회생 재단 채권으로 인정되어 전액 변제받을 수 있는 양육비의 인정 범위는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뭐 소송이라든지 협의이혼 이렇게 이혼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이혼 절차상 작성된 판결이라든지 조정조서 또는 뭐 양육비에 관한 조서, 여기서 소명된 금액, 이거는 원칙적으로 이제 전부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육비 기준표라는 게 있거든요. 이 양육비 기준표에 비춰봐 가지고 너무 과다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은 일부 이제 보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경우 자녀의 양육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양육비 채권에는 과거 양육비 채권 그리고 장래 양육비 채권이 있는데요. 과거 양육비 채권은 일반 개인회생 채권과 동일하게 취급이 되고 있어 채권자 목록에 기재를 해야만 되고요. 장래 양육비 채권, 이거는 이제 개인회생재단 채권으로 보고 있거든요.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않고 회생위원회를 통해 양육비를 개인회생재단 채권자인 양육비 채권자에게 매일 지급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과거 양육비는 이미 자녀의 양육에 사용한 양육비 중 일부만 변제받을 수 있지만 개인회생 절차에 있어서 장래 양육비, 이거는 자녀가 성년이 되기 전까지는 매월 변제하게 되므로 양육비 전액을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최옥환 법무사의 회생티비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